샬롬, 하나님의 크신 평안이 우리 성도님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즘은 음, 내비게이션이나 온라인 지도가 있어서 길을 잃을 염려가 없습니다. 물론 때로는 잘못 길을 알려주기도 하고 더 오래 걸리는 길을 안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십 년 전만 해도 먼 길을 운전해 가려면 지도를 펴놓고 표지판을 보면서 더 힘들게 길을 찾아갔습니다. 때로는 잘못 길을 들어 헤매이기도 했죠. 우리의 인생도 길을 잃지 않는 내비게이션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언제나 바른 길로만 갈 수 있는 안내자가 있다면 걱정 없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가는 이 길의 주인이 나 자신이 되었을 때는 더 구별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러므로 안내를 받는 사람도 그 안내에 나 자신을 내어 맡기는 그러한 행동이 있어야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함께 보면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찾아가 보기 원합니다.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며 계속해서 다시 돌아오길 원하셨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옛적 길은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순수하게 하나님을 믿으며 사랑하며 순종하며 살았던 그때를 이야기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지금 남유다 백성들이 이 선한 길을 걸어가길 원하셨죠. 어떻게 선한 길을 갈 수 있을까요? 자, 십육 절 말씀처럼 서서 보고 알아보고 가는 것입니다. 진심을 다해 노력하라는 것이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자, 이 길을 가야 심령이 평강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 백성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길로 가지 않겠습니다. 지금 살아가는 이 삶을 바꿀 생각이 없다라는 것이죠. 자, 이들에게 하나님은 다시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자, 십칠 절 말씀이에요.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보세요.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파수꾼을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나팔을 불게 하셨죠. 계속해서 그들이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안내해 주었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하기 위해 끊임없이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길로 가지도 않고 듣지도 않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의 뜻과 다른 길로 가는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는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할 때마다 이스라엘은 무너졌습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곳에는 방황과 혼란이 넘쳐났었죠. 자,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그들은 이제 하나님을 버리고 말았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거부했던 남유다에게 이제는 징계가 찾아옵니다. 자, 이들을 공격하는 나라는 잔인하고 사랑이 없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자, 이에 비해서 이스라엘은 어떤 모습입니까? 이십사 절 말씀을 볼까요? 우리가 그 소문을 들었으므로 손이 약하여졌고 고통이 우리를 잡았으므로 그 아픔이 해산하는 여인 같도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행동은 무엇이냐면 머리에 재를 뿌리고 베옷을 입고 슬프게 울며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는 일입니다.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까 하는 마음이죠. 마지막 순간에라도 자비를 베풀어 주실까 기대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늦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들을 용광로와 같이 온도를 높여서 불순물을 제거하려고 해도 제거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악한 자가 제거되지 않는다라고 하죠. 그들의 순수성이 회복되지 않는 것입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갈 수 없는 모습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그래서 삼십 절 말씀을 보면요. 너무나 마음이 아프지만 여호와께서 그들을 버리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가 있다면 붙들기를 소망합니다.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하십니다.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십니다. 혹시 우리가 길을 잃어버렸다면 가장 좋은 길을 아시는 하나님께 물으며 기도하며 바른 길을 걸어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선한 길로만 걸어갈 수 있는 순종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마음을 열게 하여 주시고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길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모든 삶을 맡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